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네, 이곳은요 하쿠바 밸리에 있는 카시마야리라는 스키장이에요. 하쿠바 밸리가 저쪽 끝에 보이시잖아요. 저 산 저기하고 이곳 산 뒤쪽으로 저 위에 산 보이시잖아요. 이게 다 하쿠바 산맥이야. 산맥에 스키장이 쫙 이렇게 있어요. 쫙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남쪽에 있는 거예요. 많이 남쪽에. 그리고 또 오늘은 <laughs> 2023년 3월 6일 월요일이고요. 지금은 12시 됐어요. 12시. 이거 <laughs> 여러분들한테 좀 죄송한 말씀 드릴게, 실시간으로 좀 올렸잖아요. 제가 이렇게 일본 투어 오고 하는 거 계속 올리고 그랬었는데, 우리 집에 <laughs> 돈 관리를 해주시는 여왕님께서 <laughs> 한 소리 하셨어. 지난번 투어할 때 이게 로밍 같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뭐 얼마 안 되겠지 하고 이렇게 업로드 했는데, 하다 보니까 통신요금이 28만 원이 나온 거야. 우와, 뭐야. 그래가지고 또 이제 돈 내고 이렇게 로밍하는 거 있잖아요. 몇 기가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그것도 몇만 원 내고 해서 했는데 또 이제 추가가 되니까 그게 또 이제 한 10몇만 원이 나왔어. 보통, 그러니까 그 추가 금액이. 그러니까 우리 마나님께서 이 뭐냐고 <laughs> 올리지 마! 막 이런. <laughs> 너무 농담이고요. 이게 제가 실시간으로 올리는데, 한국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올리면은 그거 보시고 막 놀러 오시고 하니까 이유가 있는데, 일본 투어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잖아요. 그렇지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찍고, 이걸 나중에 오늘 탄 거 영상 편집해가지고, 편집은 거의 안 하네. <laughs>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올리잖아요. 그때 올릴 때 같이 올려드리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. 여기 스키장은 여기도 한 10년은 넘은 것 같아. 하쿠바 엄청 다닐 때, 그때 이제 고류사칠이라든지 합번에라든지 이런 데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. 사람이 많아가지고 특히나 초보자들을 같이 오면은 타시기가 좀 애매해. 근데 여기는 다 초보자 코스야. <laughs> 저기 사면 보이시잖아요. 저런 사면들 있죠. 요런 사면들, 요런 사면들. 여기도 마찬가지고, 이게 휘팍 가면은 파노라마 있잖아요. 파노라마 정도 돼요. 파노라마 정도. 그렇다고 해서 상급자가 놀 게 없는 게 아니라, 요런 사면들 있잖아요. 요거. 여기 지금 3월 들어와 가지고 올라가는 리프트로 운행을 안 해서 여기 사면은 안 하고, 또 저 위에 저기도 해요. 그리고 초보자들이 <laughs> 올라오시면은 밑에서 바로 한번 리프트 타고 올라오면은 내려와서 티켓을 저기서 끊어. 그래서 여기를 한번 타야 되는데 여기 또 이제 우회로가 있어. 그러니까 초보자들 오셔도, 그리고 또 햇빛을, 이게 남사면이잖아요. 햇빛 이렇게 정면으로 받고 있잖아요. 이렇게.
와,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들 오시면은 정말 배우기 좋아요. 뭐 중급자 이런 분들도 기술 연습하시기에도 진짜 좋고요. 또 상대적으로 저쪽에 있는 뭐 고르사체 뭐 하포네 이런 거보다 저렴해, <laughs> 저렴해. 지금 오늘 날짜로 종이권이 4,000원이니까 많이 싼 편이죠. 이것도 굉장히 좋은 스키장. 넓어요, 넓어. 보시기에 이게 작은 스키장이라서 작은 게 아니라 꽤나 넓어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으니까, 하쿠바 오실 때 하쿠바 밸리에 스키장이 여러 개 있으니까 선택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또 다른 스키장은 내일 또 그 다음 모레 계속 갈 거니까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